안녕하세요, 소프예요. 자, 오늘 먹어볼 메뉴는요, 맘스터치의 신메뉴 펩시콜라를 먹어볼 겁니다. 장난이고요. 자, 제가 시킨 메뉴는 후레이크 핫치킨, 후레이크 갈릭 치킨 두 가지 반반씩 시켰어요. 딱 보니까 여기 핫이고 여기가 갈릭이네, 그죠? 어? 그거 냄새나! 양꼬치 냄새나! 어? 양꼬치에 찌란 냄새나는데, 찌란? 후레이크 핫. 아, 여기서 엄청 세게 나요. 여기서 그 향이 엄청 세게 나. 양꼬치 향이. 아, 들어있네! 보이네, 보이네! 여기 있어, 여기 있어! 요거 보여요? 가운데? 지금 정 가운데 있는 거? 화면에 정 가운데 있는 거. 이게 찌란이에요, 찌란. 찌란. 요 가운데 길쭉한 거. 와, 나는 냄새만 맡고 바로 알아버렸어. 먹어보죠. 이 정도는 그냥 먹죠. 이 정도는 뭐. 닭에서 그 찌란 향이 나니까.
좀 되게 이질감 든다. 갈릭을 먹어볼게요. 얘는 뻑살이라 그런지 이렇게 맛을 모르겠지? 양념 아무것도 안 줬는데? 그냥 무 하나, 콜라 하나, 치킨 이렇게 왔어. 이것도 원래 따로따로 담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? 반반씩 시킨 건데? 할인도 안 해주면서. 원래 반마리 포장, 반마리 포장 두 개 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죠? 다리로 다 먹어볼게요, 일단. 요게 갈릭이니까. 닭이 밑간이 아예 안 돼 있는 것 같은데? 살은 완전 맹탕이야. 덜 익진 않았어요. 이거는 괜찮아요. 닭뼈가 새카마네요. 그렇다고 막 껍데기도 엄청 맛있는 그런 건 아니야. 닭을 조각을 내는 것도 스킬이 굉장히 부족해 보여요. 그냥 맘대로다가 조사버리는 것 같아. 하, 콜라가. 중요한 거 뭔지 알아요? 반반을 시켰는데 반반 나눠져 있지가 않아. 여기는 가슴살 위주로 가 있고 여기는 허벅지살이나 이런 게 더 많이 들어가 있어요. 그러니까 반반 시키면은 딱 다리 하나, 날개 하나, 갈비살, 허벅지살 이렇게 똑같이 나눠줘야 되잖아.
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요, 부치킨이 더 맛있어요. 딱 반값이거든? 9,000원? 사실 여기는 마늘 향이 나는지도 모르겠고, 여기서는 백숙을 튀겼는데 양꼬치 향이 나는 그런. 이봐요, 여기 두 개가 다 여기 와 있어. 이게 무슨 부위인지 아세요? 이 네모난 부분이거든요. 이게 안쪽에 뼈가 이렇게 넓적하게 있고 윗부분에 이제 껍질이랑 부드러운 살이 있는 부분인데 두 개 다 여기 이쪽에 들어가 있어. 그린 여기 가슴살이 두 개 갈 수밖에. 이거 알죠? 요 부위. 그리고 얘도 그 부위. 맞죠? 똑같은 거 두 부위가 여기 다 와 있어. 됐어, 뭐 싸죠. 안 먹으면 돼 이제. 이제 맘터는 치킨 안 시킵니다. 그만. 이게 원래 프랜차이즈 닭이 맛있으려면은 한 마리면 한 마리, 반 마리면 반 마리 이제 조각이 공장에서 돼서 염지가 돼서 밑간이 된 상태로 진공 포장 돼갖고서는 납품이 돼서 그거로다가 튀김 옷만 입혀서 튀겨야 똑같은 맛이 나오는데, 내가 볼 때는 여기는 가게에서 다 닭을 자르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튀김 옷으로다가 표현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는데, 저는 이제 맘터치킨은 싸이버거는 괜찮았는데.